페루 남부의 건조한 사막에 위치한 나스카 선은 기원전 이백 년부터 기원 후 육백 년 사이에 제작된 거대한 지상화입니다. 나스카 사람들은 줄과 나무 말뚝을 이용해 정교한 기하학적 패턴을 설계했으며 이는 단순한 예술을 넘어 종교적, 천문학적 의미를 지닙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직선과 삼각형 형태의 초기 선들은 물의 흐름이나 천체의 움직임을 표시하기 위한 목적으로 제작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스카 선에는 콘도르, 원숭이, 거미 등 다양한 동물 형상이 거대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이 동물들은 나스카 문명에서 신성한 존재로 여겨졌으며 특히 농업과 물의 신과 연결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연구에 따르면 거미 형상은 비를 상징하는 종교적 의식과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스카 사제들은 이 선들을 따라 의식을 진행하며 하늘에 기원을 올렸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나스카 선 중 일부는 태양의 동지와 하지, 특정 별자리와 정확하게 정렬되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천문학자들의 분석에 따르면 원숭이 형상은 큰 곰자리와 연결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나스카인들은 막대기와 그림자를 이용해 각도를 측정했으며 이 선들은 거대한 천문 달력으로 기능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고대인들의 놀라운 과학적 지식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나스카 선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지하수맥과 일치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지질학자들은 이 선들이 물의 경로를 표시하는 실용적인 지도 역할을 했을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가뭄이 빈번한 지역에서 나스카인들은 이 선들을 따라 우물을 파고 농경지를 유지했으며 이는 그들의 생존 전략이었습니다. 단순한 예술품을 넘어 나스카 선은 고대 문명의 지혜가 담긴 생존 시스템이었습니다.